자본예산 분석 방법에 대한 다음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2번 회계적 이익률법은 화폐의 시간적 가치를 고려한다. 37번 회수기간법에 해당하는 설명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2번 투자 안으로부터 발생하는 유동성의 확보와 위험에 대한 정보를 제공한다. 38. 순현가법과 내부수익률법을 비교한 설명 중 옳은 것은? 1. 단일 투자안이라 하더라도 복수의 내부 수익률을 가지거나 내부 수익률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내부 수익률법을 적용할 수 없는 경우도 있다. 39. 회수기간법과 회계적 이익률법의 공통점에 해당하는 것은? 화폐의 시간적 가치를 고려하지 않는다. 40. 투자에 대한 목표 회수기간이 2년으로 책정되었을 때 다음과 같은 독립적 투자안 A와 B를 회수기간법으로 평가한 결과는? A를 기각하고 B를 채택한다. 41. 자산, 자본, 예산 편성의 중분현금 흐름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2. 투자안의 경제성 분석을 진단하기 위해 외부에 위탁한 용역비용. 42. 현금 흐름을 측정함에 있어 고려사항에 해당되지 않은 것은? 3. 감가상각비는 현금 유출에 포함시킨다. 43. 다음 중 현금 흐름 분석에 제외해야 하는 항목은? 매몰비용. 다음 내용을 읽고 아래 물음에 답하라. 기업 U와 L은 자본구조를 제외한 다른 모든 점에서 동일하다. 기업 U는 부채를 사용하지 않고 자기 자본만으로 운영하는 기업으로 자산의 총 시장가치는 200억 원이다. 기업 L은 100억 원의 자기자본과 100억 원의 부채 가로 열고 닫고 이자율 10%를 사용하고 있다. MM의 모든 가정이 충족되고 세금이 존재하지 않으며 기업 U의 자기자본 비용은 20%으로 가정하자. 44. 기업 L의 가치는 얼마인가? 200원. 기업 U의 가중평균 자본 비용은 WACC는 얼마인가? 20%. MM의 제2의 명제를 이용하여 기업 L의 자기 자본 비용을 구하라. 30%. 기업 L의 가중평균 자본 비용 WACC는 얼마인가? 20%.